여러분, 같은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해도 두 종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 말이죠, 의무적으로 어쩔 수 없어서 예수 안 믿으면은 하나님이 어쩔 것 같아서요, 벌을 내릴까 봐서. 그래서 주일날 교회 나와도, 야, 교회 안 나가면 하나님 화나셔가지고 나한테 교통사고 나든지 말이지 <laughs> 이러실런지 모르니까 빨리 예배를 마치고, 예? 가서 이제 또 누구도 만나야지 되고 말이지 하면서 예배 시간이 그렇게 지루할 수가 없어. 예? 그런데 똑같은 교회에서 신앙생활 하면서도 어떤 사람은 신앙생활하는 것이 어때요? 기뻐. 할렐루야. 기왕 신앙생활 할 바에야 말이죠, 신나게 해야지. 예? 아주, 예? 고삐 매인 망아지처럼 말이죠, 어쩌지 못해서 얻어맞을까 봐서 하나님 눈치만 보면서 말이죠, 이래가지고, 예? 헌금도 그냥 억지로 하고 말이죠, 예? 예배 참석도 그냥 억지로 하고 말이죠. 얼마나 불행한 사람입니까, 여러분? 그런데 우리 교인들은 난 소원이 말이죠, 하나님 신앙생활 좀 신나게 하게 해주시옵소서. 그래서 신앙생활인 거예요. 신나는 것이 신앙생활이다. 할렐루야. 오늘 본문 말씀을 보시게 된다고 하면은 빌립은 보면 말이죠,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빌립이 사도였습니까? 아니에요. 빌립이 장로였습니까? 아니에요. 목사도 아니에요. 신학자도 아니에요. 어떤 무슨 대단한 사람이 아니에요. 다만 예루살렘 교회 교인으로서 열심히 신앙생활하다가 예루살렘 교회 헬라파 유대인들하고 히브리파 유대인 사이에 구제 문제로 다툼이 생기니까 사도들이 말이죠, 그래, 너희 가운데에서 일을 열심히 하고 봉사를 열심히 하고 정직하게 할 사람을 뽑아봐라. 그래가지고 뽑힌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 여러분들이 잘 알지 않아요? 네, 빌립은 집사였지만은, 예? 사도도 아니고 목사도 아니고 장로도 아니고 집사였지만은, 그러나 그는 성서에서 신나는 신앙생활을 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오늘 8절 말씀을 보시게 된다고 뭐라 그랬습니까? 큰 기쁨이 있으니라. 예? 사마리아 사람들에게 큰 기쁨을 전달하는 장본인인 빌립은 말이죠, 얼마나 기뻐했겠어요. 그래서 이제 사도행전 8장에도 말이죠, 계속해서 빌립에게는 기쁜 일만 있었는데 저 뒤에 간다고 하면은, 예, 가이사랴에 살던 빌립에게 하나님께서 축복하셔서 바울의 전도팀을 다 집으로 초청해 가지고 유숙할 수 있도록 이렇게 접대하고 공개할 수 있었을 뿐만 아니라 딸 넷이 있었는데 얼마나 믿음 안에서 잘 컸더니 말이죠. 다 뭐라고요? 예언하는 선지자들이 되어졌다. 얼마나 빌립의 인생이 신납니까, 여러분? 여러분들도 이렇게 신나는 신앙생활 하게 되시길 바랍니다. 그러려고 하면 말이죠, 빌립은 왜 이렇게 신나는 신앙생활을 할 수 있었는가? 뭐예요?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했기 때문에. 신앙생활하면서 맥없이 하는 것은 말이죠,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할 때에 우리는 신나게 되어집니다. 재미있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하려고 하면은 어떻게 해야지 되는가? 하나님이 일하시는 곳에 가야지 됩니다. 하나님이 일하시는 곳에. 빌립은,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사도행전 1장 8절에 조금이라도 관심을 갖는 사람 같으면은, 그래, 하나님이 예루살렘에서 이렇게 역사하셨다. 다른 사람들이 또 이제 유대로 흩어지는 사람들은 많은데 다음에는 어디서 역사하실 것 같아요? 사마리아에서 역사하실 것이다. 빌립은 알았던 거예요. 집사님인지만 말이죠. 예, 알았던 거예요. 이걸 아는 것이 복인 것입니다. 그래서 사마리아 성으로 어쨌다 그랬습니까? 내려갔더라고. 내려갔더라고. 예, 그래서 빌립이 사마리아 성에 내려갔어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마리아에서 역사하시는데, 할렐루야, 내려간 빌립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것이에요. 빌립이 이전에는 말이죠, 사도행전 8장 이전에는 교회에서 봉사하는 이와 같은 일만 했지 말이죠. 무슨 뭐 다른 일을 했다고 하는 기록이 전혀 없어요. 근데 빌립이 사마리아로 내려갔더니 하나님이 그곳에서 기다리고 계시다가 빌립을 놀라웠게 사용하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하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이 일하시는 곳으로 가야지 돼. 하나님이 지금 역사를 어떻게 이끌어 가시는가 하는 것을 말이죠, 기도하면서 발견하고 말이죠, 먼저 우리가 움직일 때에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하게 되어지고, 우리 성도들에게서 진짜 기쁨은 하나님께서 사용해 주실 때, 하나님이 써주실 때 행복한 거예요. 그런데 어디에 써주시느냐 그러면 하나님이 일하시기를 원하시는 그곳에 가는 사람을 우리 하나님이 써주시는 겁니다. 쓰임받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세요. 주의 나라가 이 땅 위에 임하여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 오늘 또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부르십니다. 예. 아이고 나는 상관없지. 아니에요. 지금까지 호흡을 하면서 이마만큼 살고 있는 게 말이죠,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부르시는 거예요. 사명이 없는 사람을 하나님은 그대로 남겨두시지 않습니다. 사명이 있는 사람을 하나님은 또 불러가시지도 아니하세요. 예? 따라서 합시다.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할렐루야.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나아가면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나님의 기적의 역사를 체험하게 하실 것이고, 그때에 우리들은 말이죠, 행복한 이와 같은 그 신앙생활을 하게 되어져서 우리가 소위 말한 대로 신나는 신앙생활을 할 수 있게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라는 것입니다.